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제주도 직송 프리미엄 고당도 천혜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과일 15brix의 높은 당도로 정말 달콤하고 맛있더라고. 크기는 적당하고 껍질도 얇아서 벗기기도 쉬워. 게다가 신선도가 아주 최고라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 딱 좋아. 설날 앞두고 손주들에게 귀한 과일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어서 구매했는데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꼼꼼해서 마음에 쏙 들었어. 아이들도 달다고 좋아하니 이건 진짜 대박. 앞으로 자주 주문하게 될 것 같아. 너무 맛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에코백스 디봇 T30S 프로 로봇 청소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녀석 원격 제어도 되고 자동 충전까지 가능하니 너무 편리해. LDS 센서 덕분에 집안 구조를 똑똑하게 파악하고 청소하는데 흡입력도 최고야. 물걸레 기능이 있어서 바닥 청소 후 깨끗하게 마무리까지 해주니 정말 만족스러움. 특히 카펫에서도 자동으로 청소 모드가 바뀌는 게 신기하더라고. 가격 대비 성능이 엄청 뛰어나서 이 제품 없으면 못 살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에코백스 디봇 X8 프로 옴니 로봇 청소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 흡입력이 18,000파스칼 나서 먼지 한 톨도 놓치지 않더라고. 게다가 자동 걸레 건조 기능까지 있어 청소 후 관리가 정말 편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무선이라 이동도 간편해. 조금 아쉬운 점은 문턱 돌파가 힘들다는 건데 성능은 정말 기대 이상임. 이제 청소는 이 로봇에게 맡기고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겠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